안녕하세요. 돈 되는 청약 정보의 핵심만 집어서 알려주는 채널 청약 1분 프리뷰입니다. 오늘은 나도 모르게 숨겨져 있는 돈을 찾아 치킨 사먹는 데에 보탬이 되는 방법에 대해 짧고 빠르게 전달드리려 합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현재 개설한 통장 갖고 있는 주식 계좌 안 쓰고 모아둔 카드 포인트가 얼마나 있으신지 아시나요? 10초 드리겠습니다. 19 87 6 5 4 3 2 1 땡. 현실적으로 어디에 얼마가 있는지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앱을 통해 간단히 확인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해요. 바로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카운트 인포라는 앱이고요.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어카운트 인포를 검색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총 3가지 은행계좌, 증권계좌, 카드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려볼게요. 홈에서 하단에 보이는 계좌를 클릭해주세요. 클릭 이후에 상단에 은행권, 제2금융권, 증권사를 보실 수 있는데요. 기능 배치 구조는 똑같기에 은행권 기준으로 설명드려볼게요. 보시면 계좌 한 번에 확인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이후 전체 선택을 클릭 이후에 조회해주시면 되어요. 만약 안 쓰는 통장에 돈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해당 통장은 해지하고 다른 통장에 입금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제2금융권 및 증권사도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게요. 대부분의 카드사가 조회가 가능한데요. 클릭 이후 상단의 포인트 현금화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모든 포인트를 현금화했기 때문에 현재 현금화할 수 있는 포인트가 보이지 않는데요. 총 현금화 가능 포인트가 있을 경우 한 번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입금 계좌를 적어주시면 당일날 입금이 됩니다. 이처럼 숨겨져 있지만 안 쓰는 돈을 찾아서 맛있는 치킨 사드시는 데에 보태시면 됩니다. 이상 돈 되는 정보의 핵심만 알려주는 청약 1분 프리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